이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나라를 지금 완전 독재 정권으로 난 몰고 간다고 생각합니다. 감히.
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최근에 이제 경기가 체감이 될 정도로 좀 안 좋은 것 같습니다, 선생님.
예. 그 힘들죠.
네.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정치에 대해서 그 옹호해 주시는 분들도 있고 비판하시는 분들도 있고 많잖아요.
그렇죠.
네. 요즘에 저희가 점사TV에서 정치를 크게 다루는 편은 아닌데 그래도 이제 내년에 좀 앞으로는 어떻게 흘러갈까 싶어서.
야, 정치 이야기 잘못하다가 혹시 몰매 맞는 거 아이가?
네. 선생님 예전에 그 윤석열 대통령 그 대통령 된다고 했을 때 그때 욕 많이 드셨죠?
혼났죠, 그때.
네.
그러니까 댓글 중식이지. 너무 많아가지고, 뭐 나는 그냥 있는 그대로 이야기했을 뿐인데, 그럼 뭐, 또 그래, 또 윤석열이가 그때 다 대세가 이재명이 된다 했는데, 예, 그 쟤만 윤석열이 되겠다.
<laughs> 네. 네. 지지율 차이가 엄청났죠, 그때.
저는 그 전부터, 저는 맨 전부터 윤석열 대통령이 되기 전부터, 중앙지검장 검찰총장 할 때부터, 아, 저 사람은 나중에 분명히 대선 나오면 대통령이 된다고 저는 또 제가 그때 한번 또 예언을 해가지고 한번 또 난리난 적이 있었거든요.
네네.
근데 결국은 또 한 번 더 내가 윤석열이 대권에서 윤석열이 된다고 제가 확답을 내렸기 때문에 전국에 몇 번 안 되죠. 다 이재명이 된다 했는데. 근데 결국은 제가 재수로 뭐 마찬 거죠. 쉽게 말하면.
네.
그래 욕 좀 많이 들어묻습니다. 예, 그렇습니다.
네. 그래서 올해까지는 뭐 그렇다 치더라도 내년에 좀 정치판이 좀 어떻게 흘러갈지.
지금 뭐 정치판이라고 지금 개판이 개판. 지금 개판 5분 전이죠. 또 피디님이 일단 또 한번 물어보시니까 일단 제가 한번 봐볼게요.
네.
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봐보겠습니다.
네.
일단 지금 정치판은 개판 5분 전이다. 저는 그래 보고 있습니다. 누가 해도 다 공이 있고 맞잖아요.
그쵸.
화가 있고 누구나 해도 불이익이나 보복이나 이런 게 있을 수밖에 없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여당에서 하는 행동은 너무 진짜 꼬롬해. 너무 많이 꼬롬해. 지금 다 텔레비 나오고 있잖아요. 나오고 있는데 뭐 자기 할 때는 뭐 계속 뭐 대표적으로 뭐 내로남불이란 말 많이 쓰더라고.
네네.
근데 뭐 그거는 100% 맞는 이야기 같고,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그래도 우리나라 대통령 갖다가 영부인하고 같이 좀 구속을 시켜준 상태에서 재판을 공개적으로 하고 있다는 자체가 진짜 이건 나라 망신이거든. 내가 만약 이재명이면 아무리 밀어도 야 미워도 진짜 미워 다시 한 번이라고 하겠나, 야 좀 조용히 하고 좀 조용히 좀 처리하고 웬만한 거 좀 하겠나 좀 덮고 큰 것만 이슈해서 그냥 빨리빨리 이거 끝내라고 하고 싶은데, 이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나라를 지금 완전 민주당에서 독재 정권으로 난 몰고 간다고 생각합니다.
감히 지금 이렇게 한 이유는 다른 거 없어. 지금 국회의원 과반 이상, 대통령도 민주당, 내년에 지방선거가 있잖아요.
네네.
그럼 각 시도지사들, 시장들, 뭐 군수들, 구청장들 다 뽑는단 말이죠. 그러면 그거마저도 저거들이 장악을 다 하기 위해서 지금 민주당에서 악법과 술수와 잔머리를 굴린다 생각하고 있거든요. 저는 감히 말합니다. 지금 재판부도 뭐 전부 다 거의 뭐 이재명 정부의 임명의 뭐 재판관이고 그렇겠지만은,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100% 내란 혐의를 해가지고, 내란 문제 사형이거든요. 내란법이 확정됐다는 돼서 나중에 윤석열 대통령 전 대통령이 사형을 받는 소리는 저는 안 나옵니다. 제가 봤을 때, 신적으로 봤을 때는. 그리고 우리 민주당 앞으로 조심하셔야 됩니다. 내년에, 내후년에, 내년 지방선거, 내후년에 국회선거 이길 것 같죠? 천만의 말씀입니다. 하늘이 구름이 있어서 그렇지 구름 뒤에 해가 없는 건 아니거든. 구름만 그치고 나면 또 해가 쨍쨍 찌게 돼 있어. 그럼 그 해가, 그 쨍쨍 찌는 해가 누구를 향하겠냐고, 빛이. 당시 민주당을 또 향해서 고초를 치를 수 있는 날이 또 분명히 옵니다. 그러니 조금 적당히 하시고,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지금 우리 국민들이 너무 힘이 듭니다. 너희들은 뭐 하거나 일을 하든 안 하든, 뭐 잠을 자든 폰을 하든 주식을 하든, 너는 한 달 국회에서 세비가 하거나 이름 붙이마시 노잖아. 그럼 우리는 뭐야, 우리는? 너끼리 맨날 싸우고, 그것도 전부 다 뭐 서울대 나오고 뭐 연대 나오고 고대 나오고 뭐해? 다 깜방 가고 앉아서 하거나, 초등학생보다 더 못하나 하거나 행동을 국회에서 하거나 국정감사하면서 하고 있고, 그게 하거나 진짜 지성인들 너희들이 말하는 서울대 나와가지고 연대 고대 나와가지고 배운 사람들이 할 말이고 할 행동이냐 말이지. 제발 좀 그만해라. 너도 위에 있을 때 하거나 밑을 내다볼 줄 알아야지. 어떻게 하거나 밑에만 있다가 위를 올라갔으니까 하거나 하늘 무서운 줄 모르고 있다 이가. 우리가 옛날 일만 있다. 하늘에 어디 대한국 쑤시나? 절대 아니다. 저는 제가 볼 때는 내년에 그래요. 지방선거에서 분명한 것은 민주당이 농단으로 이런 식으로 나가면 내년 지방선거는 너희들은 전라도 빼고는 다 참패한다고 나는 보여집니다.
네, 알겠습니다, 선생님.
아유, 민주당 여러분 죄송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